엄청납니다. 여러분들끼리 지금 잠시 시간 드릴게요. 자, 우선은 모이신 김에 팀 구호를 정해주시고 준비되시면 제가 한 팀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정해주셨을까요? 자, 오케이. 한 번씩 외쳐보겠습니다. 여기부터 한번 정해주셨나요? 한번 볼까요? 하나, 둘, 셋! 끝이에요? 아, 오케이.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로디! 하나, 둘, 셋! 선빈! 잠시만, 뭐라고요? 발음이? 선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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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선빈! 선빈! 이거 누가 정하셨어요? 누가 이거 하자 그랬어요? 아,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선빈! 하나, 둘, 셋! 아, 하나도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아, 선창 후창이에요? 아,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뭐라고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결! 아, 별! 결! 자, 지금부터 우리 가위바위보 한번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짝꿍끼리 가위바위보! 자, 이길 때까지 계속하세요. 내가 이겼다 소리 질러! 자, 내가 졌다! 지더라도 목소리 크면 이기는 겁니다. 진 사람 소리 질러! 우리 진 사람은 이긴 사람 뒤에 가서 어깨 위에 손 한번 잡아보실까요? 자, 분위기 좋은 팀에게 점수 팍팍 드리겠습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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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스탑! 아무나 선두끼리 1대1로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자, 만나시고 만나세요. 자, 만났으면 가위바위보 갑니다. 가위바위보! 자, 진 팀은 이긴 팀 뒤쪽으로 가서 붙겠습니다. 출발! 자, 붙었으면 움직이세요!
하이파이. 자, 스탑. 다시 한번 만나겠습니다. 선두 만나. 선두 만나. 가위바위보. 자, 이긴 사람 소리 질러! 자, 진 사람은 이긴 사람 뒤쪽으로 붙겠습니다. 자, 컷. 세 팀끼리 만날게요. 세 팀 선두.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여기 하나, 둘, 셋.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우리 손 모아주시고요. 자, 가위바위보 가겠습니다. 갑니다. 가위바위보. 아! 탈락. 아쉽습니다. 우리 두 팀 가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자, 우리 진 팀은 우리 뒤쪽으로 다 같이 한번 붙겠습니다. 따라. 블링블링 팀에게 300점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아, 야! 와! 우와, 로디! 와! 와, 미쳤다! 그니까! 야, 미쳤다! 아! 그니까 하나! 아! 오! 자, 예! 와! 자, 저기! 와! 로디에게 1000점 드리겠습니다. 로디 1000점. 야! 와! 블링블링! 하나, 둘, 셋 했을 때 제 귀에 들리는 팀명에게 제가 기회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너무 겹친다. 자, 잠깐, 하나, 둘, 셋! 아, 잠깐. 오케이. 누가 사랑해? 남자 목소리 사랑해 안 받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 결 한번 듣겠습니다. 결. 제목 가수. 하나, 둘, 셋. 오케이. 앞으로 나오겠습니다. 네. 자, 마이크 드릴게요. 자, 우리 바로 내 시간입니다. 자, 먼저! 아, 자, 저기 어느 팀이죠? 아, 결팀. 일단 여기 거의 키스 직전이에요. 아, 잠깐만. 남성 두 분이 하트 너무 잘 나왔고요. 선빈팀, 네, 잘 나왔습니다. 블링블링. 아, 볼하트, 귀여워요. 지금 표정이 가장 귀여워요, 지금. 선착순 1등에게 먼저 1000점 드리겠습니다. 결 1000점 드리고, 킹 콩에 코를 마셔주시면 돼요. 킹 시작!
킹.
아, 잠깐. 오케이, 잠깐 대기. 야, 우리 핸섬 하신데 괜찮으시겠어요? 오케이, 자, 갑니다. 시작. 킹. 아, 잠깐만. 너무 깊으면 안 돼요. 자, <laughs> 다시 시작. 킹. 땅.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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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다리 일어나면서 하나, 자, 준비. 시. 아, 마음이 급해요. 저기 여기 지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별나는 새, 네, 우리 모임장님. 자, 준비. 시. 제가 할게요. 자, 제가 합니다. 준비, 시작! 1, 탈락! 오케이. 네. 들어가시면 돼요. 네, 사이좋게 들어가세요. 자, 준비, 시작! 아, 4 탈락! 4 들어가세요. 아, 까비! 오호! 오. 좋아요. 갑니다. 자, 준비. 한 명만 빠지면 되네. 야, 진짜 억울하겠다. 그죠? <laughs> 자, 갑니다. 준비, 시. 자, 어느 팀 남았죠, 지금? 잠깐만. 뭐야. 저 블링블링은 다 빠지신 거예요? 아, 가슴 아파라. 괜찮아, 괜찮아. 자, 성빈팀 300점 드리겠습니다. 괜찮아. 너무 다정했어요, 목소리. 갑니다. 시작! 아! 둘 다 아웃. 저희 금액이 달라요. 양보하는 거예요? 양보는 없어. 자, 너무 독보적이라서 <laughs> 선물 드려도 괜찮아요? 네, 요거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생하셨고요. 네. 너무 섹시해. 너무 매혹이야. 야, 잠깐만, 노래 조금만 다시 한번 봐. 아, 야, 야. 네, 감독님도 알고 계세요. 야, 야. 야, 눈빛 봐, 눈빛 봐. 잠깐만. 자, 한 번 더 갑니다. 와, 야, 오호. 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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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헤이, 헤이.
대학생분들이나 직장인분들이 위주로 K-팝 댄스를 아주 열심히 배우고 프로모션도 찍고 하는 그런 동호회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시면
처음과 몸이 달라도 상관없는 건 음악이라면 지금부터는 아주 친한 친구.
저희 공연할 시간이 짧아가지고 조금 아쉽긴 하지만 마지막 무대예요. 그래서 조금 <laughs> 신나게 환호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NCT의 Baggy Jeans.
Feel this heat, emoji. Bass에 빠져 끌어내려 trap. 난 지금 무시된 내내 것 같은 기분이야. Easy to spend it, yeah. 우린 1, 2, 3 거리로 surfing and I jump, jump, jump 하는 내 packet. Bring it down, down, down 목을 내려줘. 모든 선택은 never stereo. You know, no, no, what's in my pocket. 내 주머니 속에 내가 모두 가졌지. Watch me dripping that 흘러내려 slay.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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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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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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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흘러내리지, you know what I mean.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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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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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In my bagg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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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gy jeans.
Baby, you ain't know what is in my pocket.
여러분 손 흔들어 주세요.
5시부터 오늘 시작을 했는데 방방 페스티벌을 이렇게 다 같이 천안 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오늘 이 페스티벌은 우리 천안문화재단과 청년센터에서 같이 함께 주최 주관해 주셨고, 오늘 이 교육방방, 문화방방, 그리고 이 뒤쪽에 보시면 창업방방까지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청년센터의 우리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이 홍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과 미래를 같이 함께 밝혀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천안 찾아가는 예술무대 청년방방 페스티벌 MC 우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